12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섭리 자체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이해를 했는데 이 질문은 제가 조금 수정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지위라는 단어가 여기 있는데 뭐 잘 이해하시면 얼렁뚱땅 지위라고 말을 해도 많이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지위랑 상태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태라고 좀 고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본이라는 말은 이해하는데 도움은 되는데 원문은 없는 단어입니다. 본은. 그래서 그냥 지우시고 상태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창조함을 받은 상태에 있을 때에, 근데 뒤에 계속 나와요, 이 지위라는 단어가. 그래서 그때마다 상태라고 좀 바꿔서 읽어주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사람이 처음에 창조함을 받은 estate, 상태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향해서 여기서 이제 섭리하시는 중에 무슨 특별한 작정을 하셨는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작정이라는 단어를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작정이라는 단어를 너무 아무 때나 막 쓰면 개념에 혼란이 옵니다. 그래서 딱 아까 말씀드렸던 그 창조와 섭리를 포함한다라는 의미에서만 작정이라는 단어를 써야 저희가 조금 머릿속에 개념 정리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 단어가 아니에요. 여기는 그 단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는 영어로는 뭐라고 돼 있냐면 exercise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섭리를 행하시다, 섭리를 수행하시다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뭐 한국어에서는 사실 섭리하시다 이렇게 말을 해도 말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저는 좀 번역을 해봤는데, 저를 향하여 무엇을 특별히 섭리하셨는가, 이렇게 하시면 이해하기도 좋고 크게 문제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창조함을 받은 상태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향해서 무엇을 특별히 섭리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죠? 질문 자체가 뭔가를 전제하고 있습니다. 사람한테는 특별한 섭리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다 뭔가 다르게 창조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사람은 뭔가 다르게 창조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말씀드리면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천지창조가 이제 6일 동안 진행이 되잖아요. 사람이 언제 창조되었죠? 마지막 날, 네, 창조되었습니다. 그 전에 있었던 모든 창조 내용들이 사실은 배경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있어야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세상이 완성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이미 배경을, 나라를, 땅을, 그리고 거기에 있는 동식물을 완전히 가득 채우신 다음에 거기에다가 이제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서 아담과 하와를 마지막에 딱 두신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동식물과 그리고 하늘과 땅과는, 바다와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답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완전히 순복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 생명의 언약을 맺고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은 사망의 벌로서 금하셨다. 네. 먼저 말씀을 좀 읽고 그 다음에 천천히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본문 내용에 대해서. 첫 번째 창세기 말씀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네. 네. 그 다음에 로마서 말씀을 저희 뭐 세 절 되니까 같이 교독할까요? 제가 12절 먼저 읽을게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네, 그래서 이제 첫 죄에 대해서 바울이 로마 교회 성도들한테 쓴 편지에서 이렇게 설명을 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큰 내용 이제 앞에서 짧게 이제 셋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사람한테로 이렇게 확 포커스가 집중되게 됩니다. 지금부터 내용이. 하나님께서, 자, 천천히 좀 보겠습니다. 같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 완전히 순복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서 생명의 언약을 맺으시고, 첫 번째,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은 사망의 벌로서 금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하셨습니다. 그렇죠? 두 가지를 하셨습니다. 한 가지는 저희가 잘 아는 대로 후반부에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로 따먹지 말아라. 그리하면 그 다음 내용이 뭐죠? 네, 정녕 죽으리라. 너 그러면 반드시 죽으리라. 너 그러면 당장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첫 번째 법이었습니다. 근데 그 법만 주신 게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하지 말라는 것만 주신 게 아니었어요. 약속을 주셨습니다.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은 바로 순종하고 계속해서 지키면 생명나무의 열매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죠. 네. 그래서 완전히 순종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서 생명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네. 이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하나님께서 왜 주셨다고 알고 계세요? 이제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신 것도 있을 거고 들으신 것도 있을 거고 할 텐데 혹시 좀 뭐 틀리셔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어떻게 알고 계신지 궁금해갖고 혹시 어떻게 알고 계시나요?
하나님이 창조주인 말씀을 알게
네. 하나님 창조주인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네.
항상 기억하고
맞아요. 네. 또 혹시 그렇게 알고 계세요? <laughs> 그럼 왜 그럴까요? <laughs> 그게 거기 있으면 하나님이 창조주인지 알 수 있나요?
항상 봄으로써.
항상 봄으로써? 네. 그렇죠. 일단 항상 보이니까. 동상 중앙에 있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죠. 네. 어딜 가나 사실 볼 수 있고, 기억할 수 있고. 네. 그럼 그냥 기념비 세워두시면 되지 않았을까요? <laughs> 하나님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반짝이는 빛 같은 거 이렇게 중간에 딱 두시고 맨날 쳐다보면은 아, 그치, 하나님이 계시지 이렇게. <laughs> 그렇죠? 왜 하필 귀찮게 하는 법으로 하나님께서 주셨을까요? 계획이 없던 건데 창세기 잠깐 펼쳐보실래요? 창세기 잠깐. <laughs> 3장 이제 인간의 타락인데요. 1절부터 6절까지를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창세기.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네, 감사합니다. 뱀이 이제 여자를 꾀습니다. 그 당시에 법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먹지 마. 이게 그냥 법 하나의 유일한 법이었습니다. 근데 뱀이 와서 아, 그러면 네가 정녕 죽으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그게 바로 법 하나였는데, 근데 뱀이 와가지고 여자한테 말합니다. 그렇죠? 정말로 하나님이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지금 뭐의 질문을 던진 거죠? 이거 맞는 말인가요? 하나님이 네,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다. 이런 식으로 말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반대로 얘기한 거예요. 그렇죠? 반대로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것만 먹지 말고 나머지 다 먹어도 상관없다 라고 지금 말씀하신 건데, 뱀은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라고 하면서 의문을 제기합니다.
여자가 뱀한테 말합니다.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는 있어. 그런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래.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하나님이 그러셨어 라고 뱀한테 말을 했습니다. 사실 여기도 좀 하와의 과장이 들어가긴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지만 뭐 일단은 내용을 일단 먹지 말라는 내용은 머릿속으로 알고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알고 있었겠죠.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지금 뱀이 말한 거는 하나님의 법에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을 지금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말은 지금 무슨 말을 한 거냐면 이렇게 말을 한 거죠. 하나님께서 다른 모든 열매를 먹을 수 있다고 너한테 말씀하셨던 걸 뱀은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도 이렇게 반대로 질문을 했다는 것은 다른 모든 것을 먹을 수 있게 하셨는데 why not that one? 근데 왜 그건 안 돼? 그거 먹어도 안 죽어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결국은 무슨 뜻이냐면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는 그 명령의 내용에 우리가 지나치게 집중해서요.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다라는 사실 자체를 저희가 좀 잊을 때가 많은데 사실 진짜 중요한 건 선악과라는 그 특정 나무를 먹지 말라라는 그 내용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명령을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하나님께서 그 나무 아니고 다른 나무 정하셨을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한 그루 말고 여러 그루를 지정하셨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기준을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우리 인간한테는 뜻하는 바가 뭘까요? 살아가면서 마음껏 자유를 누렸습니다. 이 나무 열매 따먹고 저 나무 열매 따먹고 여기에 좀 개간해가지고 별을 뿌릴 필요가 있어가지고 심지어 하나님께서 왜냐하면 다스려도 된다고 하셨으니까 나무를 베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다가 씨도 뿌리고 해서 이제 싹도 틔우고 하면서 자기들이 해야 될 일들을 하면서 열심히 살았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면서 죄를 짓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을 때. 근데 중앙에 나무가 딱 있는 겁니다. 그걸 봤더니 자기가 그동안 누렸던 모든 자유를 보고 자기 자신을 보면 아, 난 진짜 이 땅을 다스리는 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왕한테는 기준이 누구죠? 내가 기준이에요. 내가 왕입니다. 그렇죠? 왕은 기준이 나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짐의 말이 곧 법이니라라는 말이 예전부터 있었던 거잖아요. 왕국에서. 근데 왕을 법으로 옥죄일 수 있는 방법은 사실상 없습니다. 사실상 없습니다. 그냥 그 나라를 처음 세울 때 우리나라는 그래도 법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나라가 안 무너지니까 그렇게 하자라고 하면서 좀 고등한 사회에서는 왕조차도 법에 종속되도록 만들긴 했지만 결국은 그게 같은 사람 수준에서 정한 약속인 거지 실질적으로 왕보다 권위가 높은 누군가가 왕한테 그렇게 시킨 건 아니에요, 기준을. 우리 그냥 그렇게 기준을 잡아야 사회가 무너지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렇죠? 근데 지금 태초에 이 상황은 완전히 다른 상황입니다. 정말로 인간 존재 자체보다 완전히 다른 하나님께서 기준을 주신 거예요.
거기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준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내가 왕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니까. 내가 들어가야 되는 모종의 틀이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딱 깨닫게 되는 거죠. 아, 벽에 부딪히는 순간 깨닫게 되는 거죠. 아, 여기까지는 내가 아니구나. 그런데 그 중앙에 가가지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그 벽을 딱 부딪혔을 때는 아, 내가 왕이 아니구나 싶지만 거기서 등 딱 뒤돌려가지고 보이는 모든 것은 누구 거예요? 내 거잖아요. 주신 자유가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은. 주신 자유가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실은 사랑은 그런 데서 드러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한테 자유를 주실 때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포기하시지 않으세요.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포기하고 얘를 사랑하면 만물이 보존이 안 돼요. 그렇죠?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신 채로 피조물에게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서 선사해 주십니다. 그래서 법을 사실상 최소화시키셨습니다. 딱 한 그루, 동산 중앙에 모두가 볼 수 있는 곳에다가 선악을 알게 하는, 곧 무슨 뜻이냐면 옳고 그름의 기준이 되는 나무, 옳고 그름을 알게 하는 지식, 옳고 그름을 알게 하는 그 지식의 나무를 거기다 두셔서 그 나무를 따먹지 못하게 했다라는 뜻은 무슨 뜻이죠? 선악의 기준이 나에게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게 하신 거예요, 사람한테. 선과 악의 기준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 곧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기준은 너한테 있는 것이 아니다. 지금 네가 등을 돌려서 보고 있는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너에게 그런 특권을 주었기 때문이다. 너는 only the second best. 너는 베스트지만 세컨 베스트일 뿐이다. 항상 맨 위에는 최고 권위자인 내가 있다. 라는 거를 하나님께서 사실은 말씀해 주시는 거죠. 뱀은 그거에 챌린지를 한 겁니다. 아니야, 너가 왕이 될 수 있어. 선과 악을 알아도 아무 문제 없어. 죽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죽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생명이 너로부터 말미암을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결국은. 이해되시죠? 왜냐하면 정령 죽으리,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으면 정령 죽으리라라고 말씀하셨다라는 얘기는 생명과 죽음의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법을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지속적으로 유지시켜 주시고 심지어 이제 약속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얻게 하심으로써 온전하게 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clears throat> 이걸 어기는 순간 죽으리라라고 하는 것은 그 생명에서 끊어지리라라고 사실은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선과 악의 기준과 우리의 생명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과 우리의 생명을 지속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아가면서 살아가는 것. 많이 듣던 얘기잖아요, 신약에서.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결국 태초부터 그랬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관계의 모습 자체가. 근데 사탄이 말하는 거는, 뱀이 말하는 거는 그거 딱 뒤집어서 말한 겁니다. 생명이 그로부터 말미암지 않는다. 네가 그 명령 어겨도, 그의 기준을 벗어나도, 하나님의 기준을 벗어나도 너 생명에 아무런 지장 없다. 스스로 살 수 있다. 생명이 너로부터 말미암는다. 라고 사실은 말을 해준 거예요. 기준이 너에게 있고 너로부터 생명이 말미암으니 너 그냥 따먹고 네가 기준이 되어서 그때부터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좀 이따 나오겠지만 바로 우리 죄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우리가 순종하는 것을 조건으로, 그리고 완전히 순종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요한복음 말씀과 여러 가지 말씀들을 저희가 함께 공부를 해보면 결국 완전한 순종은 완전한 사랑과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사랑하는데 사랑이 이루어졌다라고 말할 수 있나요? 좀 말하기 힘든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랑이 완성되었다 이런 말 할 수 있나요? 그죠? 말하기 힘들지 않아요? 사랑이 완성, 그런 게 없잖아요. <laughs> 그쵸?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사랑의 완성을 결혼이라고 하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그 이후엔 사랑 말고 뭘 완성해야 되죠? <laughs> 네. 자녀를. 아무튼. 그래서 사랑은 사실은 완성될 수 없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사랑은 완전히 그 상대방 그 존재를 향해서 지속적으로 가는 거예요. 끊임없이. 근데 우리가 영원하잖아요. 영원히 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영원히 가까워져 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실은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한다라는 거랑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거랑 그런 의미에서 연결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끊임없이 순종하는 삶인 거죠. 이거는 우리가 하늘나라 가도 똑같을 겁니다. 하늘나라 가면 사랑이 완성돼서 내가 하는 모든 게 하나님한테 퍼펙트하다? 그게 아니라 죄가 없는 것뿐이죠. 죄가 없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해 가는 거예요. 거기서도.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참 자유함으로 이 에덴 동산에서 그랬던 것처럼 첫 사람들이 누렸던 참 자유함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테두리 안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게 사실은 우리가 천국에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결국은 완전히 순복하는 것을 조건으로 생명의 언약을 맺었다. 곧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명령하신 건 내가 너의 창조주이며 선악의 기준이 나에게 있음을 깨닫고 나에게 순종해라. 그러니까 나를 사랑해라. 그 안에 있을 때 지속적으로 생명을 너희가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사실은 말씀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그걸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은 너희를 죽게 할 것이다 라고 금하셨다라는 뜻입니다.